광주MBC 라디오 칼럼. 라디오 칼럼은 여러 전문가들의 의견을 통해 한국 사회의 방향과 광주 전남의 미래 비전을 찾는 시간입니다. 오늘은 평화와 건강을 지켜주는 국제사회의 협력이란 주제로 순천대학교 생물학과 박기영 교수와 함께합니다.
최근 국제사회 여러 분쟁에서 평화를 되찾아주는 역할을 발견하기 어렵습니다. 미얀마에서는 광주 민주화 운동과 학살의 모습이 그대로 재현되고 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민주주의를 외치다가 목숨을 잃고 실종되고 구금되고 고문을 받고 있습니다. 국제사회에서 미얀마의 민주주의를 지원하는 평화를 촉구하는 목소리를 전하지만 미얀마 군부는 아랑곳하지 않고 만행을 저지르고 있습니다. 세계 평화를 위한 국제사회 협력은 최근 더욱 무력해진 것 같습니다. 미국과 중국은 첨단 기술을 놓고 서로 치열하게 경쟁하고 있어 기술 패권주의가 기승을 떨치고 있습니다. 미국은 일본과 협력하여 중국을 더욱 견제하고 있으며 대중국 수출 제한을 통한 경제 공동체와 쿼드라는 안보 공동체에 한국의 동참을 촉구하고 있는 실정입니다. 중국과의 협력 비중이 높은 한국으로서는 고래등 싸움에 새우등 터질지 모르는 상황입니다. 미국은 전기 자동차의 세계 1등은 절대 중국에 내어줄 수 없다고 바이든 대통령이 강조하고 있습니다. 미국의 시장 자본주의는 당근과 채찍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투자를 확대하면 그만큼 당근은 커지지만 그렇지 않을 경우 채찍이라는 매서운 방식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문재인 대통령이 미국 방문에 한국 대기업들의 총수들이 미국 투자 보따리를 들고 함께 갔던 이유입니다. 어쩌면 그 당근은 우리나라 첨단 산업 발전의 교두보가 될 수 있습니다. 전 세계는 정글과 같이 서로 무리를 만들어 대결하는 전쟁터가 되어버린 듯합니다. 아랍의 지원을 받는 하마스라는 팔레스타인 무장단체가 장악하고 있는 가자 지구에서는 미국 등 서방의 지원을 받는 이스라엘과의 무력 충돌이 빈번하게 일어나고 있습니다. 이를 소재로 그린 비극 영화그을린사랑이 있습니다. 여자 주인공이 죽으면서 세상이 보기 싫다고 시신을 묻을 때 엎어서 묻어달라고 유언을 남깁니다. 역사적으로 보면 부족사회, 민족사회, 그리고 국가사회를 넘어 연합사회로 발전하고 있었습니다. 최근 인류의 생존을 위협하는 전쟁과 기후변화 등에 전 세계가 협력하여 대응하지 않으면 지구의 생명체는 사라질지 모릅니다. 막대한 자금 투입으로 빠르게 개발된 코로나 백신은 백신 자국주의 앞에서 독점되고 있어 많은 세계인의 건강이 위협받고 있습니다.
새삼 국제사회가 연합체계를 구축하여 대응하는 것이 중요해져 보입니다. 유럽연합처럼 연합기구의 법률이 개별 국가의 법률보다 더 우선되는 협력체계를 구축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이것이 인류의 지속 가능한 생존을 위한 길입니다. 민주주의와 평화 그리고 지구를 지켜주는 연합 국제사회의 지혜를 기대해 봅니다.
박기영 교수는 순천대학교 대학원장으로 제16대 대통령직 인수위원과 참여정부에서 대통령 정보과학기술보좌관을 역임했습니다.